자, 이제 파레트를 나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차장입니다. 제가 라이징 선이라는 사옥을 짓는다고 말씀드렸나요? 네, 강원도 산자락에 멋있는 사옥을 하나 지을 예정입니다. 흙, 나무, 하늘, 바람, 물과 함께 말이죠. 꼭 게임 캐릭터 같지 않습니까? 아, 저는 태어나서 집을 지어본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벽에 시멘트를 바른다거나 개집조차 지어본 적이 전혀 없죠. 기껏해야 코스트코 책장 정도나 조립해본 것이 전부인 아주 그냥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짓냐고요? 그냥 부딪히는 거죠. 강하게. 아, 제가 왜 지금 파레트를 나르는지 말씀을 안 드렸군요. 아, 글쎄 택배를 찾으러 택배 대리점에 들렸는데 한쪽 구석에 파레트가 잔뜩 쌓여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전 직원분께 강하게 여쭤봤습니다. 사장님, 혹시 파레트 판매하시는 겁니까? 직원분 말씀하시길 그냥 가져가도 돼요. 와우, 저는 카스 오백 씨씨 두 캔을 드리고 얻어왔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파레트는 어디에 쓰냐고요? 집 지을 때 쓰고 데크 만들 때도 쓰고 나중에 닭장 만들 때도 써야죠. 다음에 이 파레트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지켜봐 주십시오. 파레트를 나르던 중 지나가시던 아저씨가 말씀해 주시길, 파레트 중에는 국산과 외국산이 섞여 있어. 국산은 잡나무를 써서 약하고 잘 썩어. 외국산 파레트가 오래도록 잘 안 썩지. 잘 골라가. 처음 알았습니다. 중고 파레트에도 등급이라는 것이 존재하더군요. 아, 슬픕니다. 우린 언제쯤 차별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라이징 선을 만들기 위해 파레트를 나르는 김차장이었습니다.